구독은 맛있어. 너무 달어.
이 집은 누구야? 세탁기 있는 거 아닌가? 혹시 내 거? 열어보겠어. 빨래 확인해보겠어. 어.
모자예요.
냄새 좀. 어, 어. 잠시만, 반장님. 이거 뭔가요?
아, 그건 어제 먹다 남은 떡볶이입니다.
이게 뭐예요? 떡볶이.
그래서 한 삼 일 됐어요.
<laughs>
음. 아, 이거 밟아야 나와요, 물이.
아주 최신식이구만. 좋은 걸 뒀어. 응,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음.
반장님, 대체 이래서 언제 옷 찾으실 겁니까? 정신 차리십시오. 어, 어.
진짜 이 집에 옷 없습니다.
잠깐만.
<laughs> 냉장고에 옷이 있겠냐고요.
이거 스타일러 아닌가 혹시? 여기 안에 내 옷이 있을 수도 있겠구만. 한번 열어보겠어. 이 새끼! 와, 좋아요.
와우.
그러면 혹시 아래 있나? 와, 잠깐만.
뭐 하나 드실래요? 어.
음, 별로야 별로. 왜요? 진짜 집안 칼린 꼬라지가 같은 거. 이 마카롱? 이 새끼 이거 아주 딱 걸렸어.
가져가세요.
응? 반장님은 경찰입니다. 반장님 안 됩니다.
아니, 누가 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수사한다고 가져가지 마십시오.
아, 누가 도둑이냐고, 이 정도면. 아, 나 아니라고.
No. 반장님 소변 마렵다는 거죠? 소변 싸고 오십시오, 반장님. 아, 딱 시원하구만.
나중에 아무거나 마시지 마요.
아, 이 집 아주 변기물 잘 내려가는구만. 음, 하하, 아주 최고야, 최고. 아, 따라와. 잠깐만. 어디서 익숙한 냄새가 나는데. 아, 이.
Nope.
아, 어, 잠깐만. 여기 안에 수지, 어, 아.
아, 음.
이게 뭐지?
음.
음, 아, 아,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음. 아, 아, 아. 아니라고, <laughs> 아니라고, 머리 쓰지 말라고.
그럼 이게 아니면 뭐지? 아, 이거 우리, 어, 우리, 아, 목도리 아니야, 목도리 아니야.
아니.
반장님, 제가 봤을 때 킹 이사님 빤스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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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우.
이, 이 새끼, 이 새끼 빤스를 훔쳤어. 맞습니다. 그렇게 입는 거 맞아요.
어우, 제발, 어우.
맞아요, 맞아요. 부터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단딴.
음, 나는 눈썹이 별로 안 그려져 있는 것 같네. 이거 좀 발라야. 음, 눈썹을 좀 더 그려볼까? 어, 아니야, 아니야.
빰빰빰.
난 이래도 못생겼어. 아, 드디어 내 아이템 획득.
응?
<clears throat> 아, 저는
Wow, fantastic, baby.
가져가실래요? 오, 나쁘지 않아.
정신 차리십시오. 지금 그럴 때가. 반장님 그 뒤에 지금 이거 뭡니까? 내가 한번 확인해 봐야겠구만.
어디, 어디, 어디.
어? 백만 원 박살. 반장님 월급에서 다음 달 백만 원 차감. 미안하네. 내가 미안하네.
아, 어.
어. 아, 어, 삼백만 원 박살.
<laughs> 아니, 이 정도면.
삼백만 원 박살. 반장님 이번 달 월급 없으세요. 음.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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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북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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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치기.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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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아니, 수사 안 하시냐고요.
띠, 띠리리, 띠리리리, 리, 리. 홍 박사님은 아세요? 북치기, 박치기, 북, 제발. 북치기, 박치기, 북치기, 박, 빠밤. 감사합니다. 범인은 너야, 바로. 아닙니다. 그건 반장님께 아니지 않습니까? 반장님한테 이런 가방이 있었다고요? 반장님 왜 없으면 안 되냐고요? 내 거라고요. 이백 개
이백 개 빵빵빵뽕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이백 개 감사합니다. 충성. 가지세요, 가지세요, 가지세요. 제가 대표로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드리고 이걸 드릴까요?
아,
저걸 드릴까요? 둘 중에 하나 골라보세요.
아유.
얼마짜리지? 한번 뒤져볼까나? 어, 잠깐만.
뭐가 있죠? 어, 나 진짜 뭐 있는지 몰라.
빰빰빰빰빰빰.
아, 이거 내 과거 사진!
와! 반장님, 이거 파세요. 예, 방송에서 파시면은 더 많이 벌 수 있을 겁니다.
<laughs> 그걸.
어, 그럼 내가 가져가면 돼. 반장님, 거기다 놓으면 아무도 안 가져갈 것 같습니다.
아니, 누가 도둑이야.
반장님 오늘 반스 갈아입었나요? 아, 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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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반장님. 어, 사백만 원 박살. 너 이 새끼, 네가 내가 올렸는데 네가 쳐가지고 그런 거잖아.
네가 쳤잖아.
너 이 새끼, 안 되겠구만. 정신 차려. 내 옷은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 미쳐버리겠어. 아, 냄새가 나. 어, 여기?
어, 음. 아, 나 진짜.
반장님, 신발이 요새 내가 다 떨어졌는데 이 신발이면 아주 좋겠어요. 어, 잠깐, 이게 무슨 냄새? 저 혼자 사는 집에 유모차가 왜 있는 거죠? 이 새끼 숨겨놓은 자식이 있었어.
아, 나.
너희 새끼 너였구만. 어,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뭐.
응. 응. 강아지용인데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응, 아주 좋구만.
어, 간식.
음, 자기 거 해요.
손.
아, 음, 앉아. 음, 기다려.
간식.
어! 찾았다! 와! 와, 나 카드 잃어버렸는데 여기 있었네. 감사합니다, 순지.
아쉽다. 저거 내 거였는데.
<laughs> 와, 큰일 날 뻔했네, 지금 아주.
에이, 짜증. 가만 있어봐. 대체 내 옷은 어디 있는 거지? 아, 아무리 생각해도 이 집이 맞는데.
어, 뭐, 내가.
잠시만요, 반장님. 반장님, 안 됩니다. 그건 안 돼요.
나 아니라고!
반장님, 반장님, 반장님.
여기서 깡패냐고!
야, 정신 차리라고. 이게 뭔가요, 반장님? 반장님, 이거 뭔가요?
조심하십시오. 엄마 아주 머릿결이 아주 좋고.
이 새끼 머리카락 도둑이었습니다, 반장님.
음.
이 새끼 내가 반, 반장님, 반장님, 안 되겠구만.
몰라! <laughs> 왜 나한테. 뭐야, 어디, 어디, 어, 저기야!
여기 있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응. 내 맘에 드는 옷을 찾아보겠어.
빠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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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응. 음, 이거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
이거 전혀 다르잖아.
괜찮아, 괜찮아. 반장님, 벙 됩니다, 벙. 벙, 빠라벙, 빠라벙. 문을 여시오.
와우.
어, 짜증나네, 진짜. 어, 잠깐만. 음.
뭐 여기서 못 찾을, 못 찾는 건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응? 잠깐만. 아, 아, 아. <clears throat> 아니구만. 목이 나갔어, 목이 나갔어. 반장님, 이 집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씨, 오늘도 수사 글렀네.
아디다스.
돌아가면 서해 가면은 혼날 텐데 어떡하냐. 저번 달도 월급 못 받았는데.
의정부 오느라 이만 원이나 썼는데.
이번 달도 월급 망했네. 아이씨, 탕 쳤네 진짜. 에이씨. 야, 소주나 한잔하러 가자. 에, 가자. 이대로 물러날 내가 아니지. 나는 봉은사 수사반장 김순지. 어, 어, 여기 있나? 응, 여기도 아니구만. 잠깐만.